기마 사장님들 안녕하세요. 김사자 게임나라의 김사자입니다. 170명 Q&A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사장님, 갑자기 170명 돌파한 기분 어떠신가요? 그리고 170명 돌파하신 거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갑자기 170명 돌파하니까 좀 당황스럽네요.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사장님, 어떻게 게임왕님을 알게 되었나요? 네, 유튜브에서 게임왕님이 먼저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나서 여기 댓글로 얘기 나누다 보니까 더 친해지고, 저도 게임왕님 구독해주고, 아시는 사장님들도 계시겠지만 제 팬 카톡방이 있어요. 그래서 게임왕님이 그쪽으로 들어오셨는데 더 얘기하다 보니까 친해졌습니다. 세 번째 질문입니다. 사장님, 이 채널 말고도 다른 채널 만드실 생각 있으세요? 네, 벌써 만들었습니다. 바로 채널 이름은 김사자 상황극입니다. 김사자 상황극도 구독 눌러주세요. 그리고 팀도 만들었는데 김사자 상황극이랑 카톡방은 고정 댓글에 확인하세요. 네 번째 질문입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초코브롤TV님이랑 브라운TV님 영상을 보고 저도 한번 도전하고 싶어서 한번 시작하게 됐습니다. 네, 마지막 질문입니다. 사장님, 초코브롤TV님 어떻게 아시나요? 초코브롤TV님은 저랑 학교 같이 다니는 친한 형입니다. 제가 나이가 더 많아요. 네, 170명 Q&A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사장님들 여기까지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헐, 벌써 170명이네. 그럼 김밥.